안녕하세요. KPS의 강필식입니다. 2011년 P&I의 새로운 볼헤드를 가지고 저희가 다시 참가했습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할 미세 조정이 가능한 볼헤드입니다. 기본 볼헤드처럼 메인 노브를 이용해서 아무 위치나 급속하게 세팅이 가능하고, 그 위치에서 30도 범위 내에서 상하와 좌우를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물론 수직 촬영에도 똑같이 조정이 가능하고요. 자기가 목표한 위치에 포커싱을 맞춘 뒤에 약간 떨어지는 부분을 노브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저희 기존 제품인 슬림 플레이트, 세로 촬영을 많이 사용하실 때 하루 종일 쥐고 있어도 편안함이 계속 유지되고 원터치 시스템으로 순간적으로 장착할 수 있다는, 그리고 야간에 조명이 어두운 때도 적용이 된다면은 안 보고도 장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 원터치 시스템과 슬림 플레이트, 그리고 미세 조정이 적용된 T5를 소개합니다.